네, 공연에 앞서서 관객 공지사항을 몇 가지 말씀드리고 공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런 겁니다. 제자리를 지켜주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리고 피크닉석에 계신 분들은 천천히 운동화를 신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 객석은 조명을 이 상태로 유지하겠습니다. 어차피 조명이 밝으면 이 파사드가 안 보이긴 하는데 어차피 여러분들께서 이미 멋있는 영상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저는 지금부터 여러분들 뛰는지 안 뛰는지 체크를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조명은 이 상태로 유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이곳은 흡사 기자회견장을 방불케 합니다. 정말 다들 핸드폰을 들고 계신데 제 공연만큼만 핸드폰을 내리시고 그거 그냥 혹시나 해서 찍으시는 거예요. 내일 아침 되면 안 보십니다. 그거 전화기를 내려놓으시고 이 커다란 무대를 직접 두 눈으로 전화기를 내려주십시오. 훨씬 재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딱 하루만 전화기로부터 자유로워지는 오늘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화기를 내려주십시오. 제 사진이 그렇게 여러 장 찍을 만한 사진이 아닙니다. 그리고 아, 제자리를 지켜주십시오. 반드시. 이거 지금 생중계도 되고 있기 때문에 질서 속의 무질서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반드시 제자리를 지켜주십시오. 아, 그리고 음향팀께 미리 당부드렸듯이 지금 유튜브 생중계에는 가수의 목소리가 굉장히 큰데 제 공연은 가수의 기량을 뽐내는 공연이 아니라 관객의 기량을 뽐내는 공연입니다. 관객 소리를 생중계에 최대한 크게 잡아주시고 여러분들의 소리도 최대한 크게 잡아주시고 어, 지금 요 앞쪽이 다소 에너지가 미비한데 요 앞쪽 어떻게 된 걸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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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아, 여기서도 이걸 할 줄 몰랐는데요. 잠시 구역을 나눠서 에너지를 테스트하고 공연을 들어가겠습니다. 오른쪽만 소리 질러! 봐! 네, 립싱크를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제 공연은 아낀다고 내일 아침에 안 아프지 않습니다. 다 쓰십시오. 왼쪽 소리 질러! 봐! 좋습니다. 음향팀 이 에너지가 전달이 돼야 됩니다. 유튜브 생중계를 보시는 분들에게 가운데 그리고 뒤쪽 소리 질러! 봐! 자, 마지막 순서입니다. 다 같이 뛸 준비 됐습니까? 광복 팔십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야제 마지막 순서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한 명도 빠짐없이 뛰어! 그 소리로 모두의 서로 박아르지 않는 것이 소리 못 지르는 사람 오늘 다같이 빙글빙글 가가 쏠래. 함성이 터져 메아리 퍼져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커져 아름다운 젊음이 오른쪽만 둥글게 더 인생 사나이대 가슴 쫙 펴고 화끈하게 쏘. 이것 보소 남녀노소 좌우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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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전경과 학생 서로 대립했었지만 나이 같아 고로 열광하고 싶은 마음 같아. 오늘부로 힘을 모아 함세 하나로 합세 모두 힘을 길러 젊음을 질러 자유로운 외침이 저기 높은 하늘을 찔러. 이번엔 왼쪽만 둥글게 더 인생 사랑인데 이번엔 오른쪽만 쏘. 허벌 없이 성별 없이 앞뒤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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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질러볼까 뛰어올라 내일 걱정은 대한민국 뛰어! 더 인생 한 방인데 바람 따라 걸어 따라서 주먹을 쫙 펴고 하늘로 아래 위로 흔들어 소리 지르는 네가 음악에 미치는 네가 인생 즐기는 네가 챔피언.
이 아마 앞쪽에 계신 분들은 깜짝 놀라실 텐데 저 뒤쪽에 관객들이 정말 많이 계시거든요. 정말 많이 계십니다. 뒤쪽만 소리 질러! 아, 그 제가 오늘 공연에 개런티를 받지 않았다고 굉장히 화제가 많이 됐는데, 아 근데 사실은 잘못된 얘기입니다. 왜냐면은 제가 제 개런티를 이 뭐 불꽃, 화약 이런 특수 효과들한테 어, 양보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좀 더 윤택한 공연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한 곡 더 갈까요? 아, 이 앞쪽이 아직도 아쉽단 말이에요. 아, 마지막으로 불러드릴 노래는 <laughs> 아, 오늘은 제가 이렇게 임의적으로 앵콜을 할 수 있는 자리가 아닙니다. 자, 일단 마지막 곡, 아니 일단이란다. 일단 마지막 곡을 하겠습니다. 그 마지막 곡에 전주가 흘러나오면 이 노래를 아시는 분들은 정말 크게 소리를 지르실 겁니다. 하지만 어르신들 중에 이 노래를 만약에 처음 접하신다, 그래도 전주가 나오면 같이 헉 하고 소리 질러주시면 됩니다. 오늘의 일단 마지막 곡입니다. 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 정처 없이 가는 곳, 정해지지 않은 곳, 거기서 우리 서로를 재워주고 서로를 깨워주고 서로를 채워주고. Excuse me, 잠시만, 아직까진 우린 남 하지만 조만간 중독성을 자랑하는 장난감. 자, 마지막 곡입니다. 왼쪽, 가운데, 오른쪽.
너와 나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왜요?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왜요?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왜요? 너와 나 둘이 밤새 잔을 부딪혀 밤새 뺨을 부비며 밤새도록 둘이서 눈이 점점 풀린다. 다리도 따라 풀린다. 끌린다. 너에 대한 수수께끼가 풀린다. 한 번 더. 오른쪽, 가운데, 뒤쪽, 왼쪽. 뛰어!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왜요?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왜요? 여기서 우리 같은 것을 즐기고 같은 것을 느끼고 웃다가 느끼고 대한민국의 권리를 찾은 지 팔십 년이 되는 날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명도 빠짐없이 지금이 너와 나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 왜요? 하늘을 날아가는 기분이야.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왜요? 예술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이런 날이 올 줄이야. 예술이야, 예술이야. 왜요? 오른쪽 소리 질러봐. 왼쪽 소리 질러봐.
가운데 뒤쪽 소리 질러! 양손 머리 위로 하늘을 죽어도 상관없는 지금이야. 심장이 터질 듯이 예술이야. 감사합니다. 자, 여기서 딱 다섯 발자국만 아련하게 걸어 들어갔다가 못 이겨서 다시 나올 거니까 그 아련한 다섯 발자국 동안 제 뒤통수에다 대고 뭐라고? 이 무대 위가 이것 때문에 좀 미끄럽기 때문에 제가 잠깐 좀 치우겠습니다. 우리 좀 도와주실까요? 요거 좀 치워야 될 것 같은데 릴을. 춤을 못 추겠어가지고. 다음 노래는 춤추는 노래인가 봐요. 어떤 노래 듣고 싶으세요? 어떤 노래 원하세요? 광복 팔십 주년 이십오 년차 댄스 가수가 전해드리는 오늘의 마지막 곡. 저는 이십오 년째 대한민국의 연예인입니다. 소리 질러! 나의 그대가 원한다면 어디든 무대야. 유머러스한 남자가 요즘의 추세야. 남자다운 남자는 남자를 기쁘게 할 줄 알아야 해. 같이 놀고 가지고 놀고 잘 놀 줄 알아야 해. 오늘부로 너의 연예인이 되기 위해 데뷔 무대 코믹 멜로 액션 에로 마음에 드는 걸 찍으쇼. 왼쪽 오른쪽 뒤쪽 찍으시죠. 그리고 앞쪽. 여기와 노래해.
코미디까지 다 해 줄게 그대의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처럼. 너를 슬프게 하는 사람 오는 모습도 있고 뭐야 우는 그러자 그녀가 웃는 항상 개인기와 신기한 이벤트 준비 다 끝났으니 우울한 날엔 말씀아 분위기 띄울 땐 댄스 뮤직 한 곡 때리고 무드 잡을 땐 리듬 따고플 땐 팔월 십사일 연기와 노래 코미디까지 다 해 줄게 그대의 평생을 웃게 해줄게요. 언제나처럼 난 그대의 연예인. 난 그대의 연예인. 난 당신의 연예인. 난 당신의 뭐라고? 난 당신의 뭐라고? 행복하십니까? 때로는 영화배우 같아, 때로는 코미디언 같아, 때로는 탤런트 같아, 때로는 가수. 너의 기분에 따라 나, 나 그 소리로 그대의 평생을 언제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난 그대의 연예인.